Today is a pre-IO day. We are going to Google headquarters.
안녕하세요. 구글 I/O 전문가 JN입니다. 오늘 행사 첫날인데요. 여기서 그렇게 내 사진을 달라고 달라고 그러더니 결국 여기다 찍어 붙였어.
거기다 찍어 붙였네.
또 이런 명품백도 고급스럽게 이런 것도 이렇게 선물로 또 주고.
명품 나이론백으로 이렇게.
뭐가 있나 또 한번 열어볼게요. 핀 이런 거 있고 이런 걸 많이 주네.
야, 이 또 멀미에 도착해서 토하고 그러지 마 또.
한국인을 무시하지 마라 이러면서 또 여기다가 그냥 한 바가지 또
한 바가지 그냥 파전 만들어버려 그냥.
지도 같은 것도 있고. 어머, 귀엽다. 나야?
누나야. 또 텀블러 덕후 아니랄까봐 또 저거 주네 또.
그런 거 알고 또 티셔츠인 것 같아요. 옷. 요건 이제 차고 다니는 거구나, 그지?
어허. 좋아하네 또 저렇게.
구글에 도착했습니다. 자전거도 구글 색깔이네요. Welcome to I/O. 여기 또 제 동생 <laughs> JM을 요렇게 또 표현을 했는데 <laughs> 여기에 또 저렇게 똑같이 또 있네요. 귀엽다. 이건 저래요. 근데 나는 없어. 난 아직 쩔이라서 없나 봐요. 아, 배지로도 제 얼굴이 있어서 Welcome to Google 이라고 <laughs> 써있네요.
하지 않아도.
환영한대요. 여기가 이 구글의 심장부라고 합니다. 유명인들도 많이 오고요. 같이 저희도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여러분 안드로이드 개발하는 건물이라고 하네요. 영광이네 또 출세했어.
That's where you should work. We have the coolest seating in all these different buildings, inside, outside.
이 공룡 보이시나요, 여러분? 크롬에서 인터넷 연결 안 되면 나오는 공룡이 바로 요 공룡이래요. 아, 너무 옹댕이 부분을 내가 찍었네. 사실은 저싸기의 얼굴이에요. 여러분 어떤가요? 요거는 자기소개하고 받은 모자인데 누가 봐도 구글 모자죠? 여기는 구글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하다가 잠깐 몸을 푸는 그러한 운동장이 되겠네요. 머리를 잘라주는 버스가 있어요. 미용 버스라고 할까요? 직원들이 이용을 하는데 무료는 아니고 유료라고 합니다. 워낙 바쁘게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유용하게 또 이용하는 곳이라고 해요.
And
구글 사내 밥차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초밥 같은 것도 있고 치킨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는데 무료라고 합니다.
right over here that I want to show you, it's what I think is super cool.
여기가 거의 어떤 한 마을 정도의 크기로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 회사가 들어서기 전에 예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을 거잖아요. 지금도 회사 중간중간에 일반 가정집이 아직도 살고 있다고 해요. 저하고 똑같은 모자. 여러분, 여기는 연구하다가 뭔가 떠오르면 직접 와서 만들어보고 제작해볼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이라고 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여기 점심시간에 자기랑 제일 닮은 사람들 그림으로 해놨대요.
이 약간 이거 동양틱하면 약간 우린데 이거.
우린데 이거 양반인데 이거.
어떻게 한번 슬쩍 한번 봐봐.
동양이면 다 똑같이 생겼다는 거야 보여.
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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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너무 기발하다. 너무 재밌다, 이거. 여기는 지금 저희들 자리 예약해놓은 좌석인데요. 닮은 사람으로 사진을 해놨다고 뒤에 뒤져보면 이름이 있대요. 자기 좌석을 지금 찾는 건데, 글쎄, 이거는 뭐 아닐 것 같기는 한데, 어머머머머머. <laughs> 와, 대박. 이게 나였어? 웃기다. 이 사진은 언제적 사진이지? 나 찾았어.
아, 이게 누나였어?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이거 봐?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봐봐, 뒤에 봐봐.
어. <laughs> 나야?
<laughs> 너무 웃겨.
난 아니겠지 설마. 아, 어허.
<laughs> 뭐야. 비슷한가? 다 너무 즐거워하고 너무 좋다.
아,
제가 구글 밥을 다 먹어보네요. 종류가 엄청 엄청 많은데 그 중에 이게 좀 저희가 담았고 JM 담은 거는 역시나 버거를. <laughs> 누가 봐도 오렌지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그냥 오렌지 물. 아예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오렌지 냄새만 나는 그런 물이고요.
네, 구글에서 일하시는 저희 구독자, 예, 이자 유튜버이신 승진님도 와주셔가지고 같이 먹기로 했어요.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예쁜 와이프님 자랑하려고 달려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만나신다고 문도 안 잠그고 달려오셨대.
문도 안 잠그고. 이 영상은 문 잠그고 나서 다시 올려야지.
<laughs>
안 그래도 사람들이 찾아가니까.
그래. 저희 이제 구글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한대요. 단체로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어딘가로 간다고 하는데 자전거를 굉장히 오랜만에 타는데 아, 이거 보세요. 아주 엉거주춤하죠?
다리가 짧아서 그래야 자전거는 잘 타요.
<laughs> 자전거도 굉장히 구글구글하죠. 여러분, 구글 스토어에 왔어요. 구글 스토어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구글이네요. 전부 다 구글이에요. 이런 거 귀엽다. 가방.
잘해요.
사실을 말해가지고 다른 건 모르겠고 이 볼펜이 조금 탐나네. 얼만가? 비싸면 못 사요. 구글 생각했을 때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는 사실 아니었는데 이런 거 보니까 너무너무 귀엽다. 굉장히 깜찍하네요, 여러분. 보틀도 귀엽고. 아, 내가 타고 온 자전거다. <laughs> 타고 다시 또 새로운 곳으로 왔어요. 구글 올 거면 자전거 배워서 와라. 고생 고생 이런 고생이 없다. 땀났어요, 땀났어. 예, kitchen에 들어왔어요. 구글 kitchen이래요. 우와. 이런 또 요리하는 그런 타임이 있나 봐요.
There, we'll walk to you guys and ask
알려주는 게 아니고 우리 보고 만들어라.
만들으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또 시켜. 자꾸 시켜, 이것저것.
구글 자랑하려고, 구글 홈 자랑하려고.
힘들어 죽겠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 오늘은 요리 전문가 제인을 모시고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 넣고 조지세요.
You can start with a wooden spoon if you guys
Yeah. Okay, so I do make, okay, not like a crumble.
느낌이 좋으면서도 싫다 얘.
I do make a
이제 요걸 더 넣어서 이제 섞으라는 거지?
뭐 먹지 우리는?
우리는 약간 달달한 거 위주로 갈까? 이런 거랑 얼마큼씩 넣게? 그럼 요걸로 4개 할까?
이걸로 4개.
이거 일부러 흘리는 게 이거. <laughs> 많이 먹으려고. 그만이야.
이걸로 4개까지 할 수 있는데?
아니 왜냐면 종류가 많잖아.
지겨워.
욕심 많니? 내 동생이지만 욕심 많다. 이거 봐, 이거 더 흘리면서 <laughs> 많이, 많이 넣으려고.
이게 하나?
응, 하나. 이렇게 해서 요 한 판에 12개씩 놓으라 그러거든요. 조금 더 들여놔도 될 것 같아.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4개.
4개씩 3줄. 그래요. 사실은 내가 섞었지만 뜨는 거는 사실은 자기가 하고 있는 건데 다 한 것 같네.
아, 힘들었어 아주.
귀엽네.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우리?
근데 약간 눌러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너무 동그라면 가운데가 잘 안 익고 겉에는 타는 거 아닐까?
아는 척은 아유 지겨워 죽겠어 정말로. 글럼 네가 하지.
그러려면 네 마누라 데리고 와. 밑장 데리고 와 그럴 거면.
Not really interested in doing making phone calls for appointments or restaurant reservations and whatnot.
멋있네. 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제일 늦었어요. 우리가 제일 늦었어.
So if you, sorry, I have like for you to take a look at if you didn't mind through what effectively happened there.
손은 늦어. <laughs> 저건 빠른데 손은 늦어. 여러분, 여기서 커피를 한 잔 주문을 받아가지고 제가 주문을 했는데 이거 보세요.
So I think the first thing to call out is if you remember when we announced Duplex last year, naturally the number one follow-up question for most, that's kind of in a nutshell, I was talking about ensuring that we disclose that it's a Google Assistant that's calling you.
라떼 위에 이렇게 제 얼굴을. 와, 너무 좋다.
These are other principles that were, being really thoughtful about.
맛은 평범해. JM은 또 요렇게 나왔네요. 예, 찌끔 건드려가지고 여기가 찌끔 이렇게 됐지만 잘 나왔네요.
꼭 소가 똥 싸는 것 같아.
이렇게 생겼다.
꼭 똥 싸는 것 같아.
미국식 쿠키가 생겼네.
꼭 말똥 싸는 것 같아. 이.
맛있어요. 잘 됐어.
gift. One with Steve Jobs, and Steve Jobs say hi, and other one with Bill Gates say and.